후기랑 장단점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진짜 솔직하게, 진짜 진짜 솔직하게 국비지원 학원에 안 좋은 후기가 되게 많은데 정말 안 좋기만 할까요? 이 영상은 이제 제가 국비지원 학원을 직접 다니면서 느낀 진짜 찐 솔직한 후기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그 전에 전 영상에 이어서 이제 어떤 프로젝트를 학원에서 했었는지를 마저 설명을 하고 그 이후에 얘기를 할 거라서 후기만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 시간으로 네, 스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품을 기획을 하고 제작을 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상품으로 테스트를 시작을 한 거죠. 어떤 소재, 뭐 어떤 채널 이런 것들을 고객이 더 선호하는지를 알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데이터 분석을 했는데 이건 조금 이따, 이따 뒤에서 그냥 틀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차 테스트는 소재 효율 테스트였는데요. 자, 여기서는 씨티알, 그냥 쉽게 말해서 클릭률, 클릭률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소구점 두 개 있었죠. 커스터마이징, 다양한 활용 두 개 잡았잖아요. 이 두 개로 배너를 만들고 여기다가 카피라이팅 문구 대충 쓴 거, 제 마음대로 쓴 거 <laughs> 넣어가지고 카카오 모먼트 디스플레이 광고를 돌렸습니다. 카카오 모먼트가 핸드폰에 보시면은 더보기라는 게 광고 아마 크게 있을 거거든요. 그거. 그리고 나중에 비즈보드에 대한 얘기도 할 건데 비즈보드는 채팅창에 보시면 채팅 위에 막 조그맣게 이렇게 광고 있잖아요. 그거거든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은데 광고를 돌렸고 기간은 하루, 예산은 만 원으로만 돌렸습니다. 각 소재 만 원씩. 그리고 아주 미묘한 차이로 다양한 활용이라는 소재가 클릭률이 더 높았어요. 이걸로 소재를 선정을 했고 바로 이 차 테스트를 갑니다. 이 차는 채널 비교 테스트예요. 어떤 채널에서 사람들이 더 많이 보는지. 총 네 개의 채널을 동시에 들어가서 동시에 돌렸는데 카카오 모먼트 비즈보드, 카카오 모먼트 디스플레이, 네이버 GFA, 구글 지디엔 이렇게 네 가지로 돌렸고요. 이게 광고를 만들면 규격이 다 다르고 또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한참 안 돼가지고 두 번이나 미뤄지긴 했는데 꽤나 까다롭거든요. 어쨌든 저는 결국 돌릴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기간은 하루, 채널당 만 원씩 예산을 짰고요. 차이점은 이 차 테스트는 이제 씨피씨, 클릭당 비용이 낮은 걸로 이걸로 봤습니다. 기준은 제가 잡은 건 아니고요. 학원에서 어, 일 차 때는 이거 보고 이 차 때는 이거 봐라 라고 말씀을 주신 거고 저는 카카오 모먼트 비즈보드가 되었습니다. 어, 사실 저는 혼자 해서 이 차까지 해도 된다고 하시긴 했는데 아니 이거 하는 거 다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쌤들이 고생을 좀 많이 하셨죠. 죄송합니다. 어, 수료 후에도 이 주 동안 이제 피드백 주셨고 삼 차랑 메타까지 전 다 돌렸습니다. 그래서 삼 차는 상세 페이지 테스트였어요. UTM이라고 하여튼 이 차 테스트 할 때 뭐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마련을 해놓고 했었는데 그럼 저는 이제 비드, 비즈보드가 됐으니까 거기서 구글 애널리틱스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돌렸을 때 어, 영에서 십 퍼센트 부분, 그러니까 맨 앞부분 초반 썸네일이랑 그 카피라이팅 부분이 사람들이 되게 처음부터 많이 이탈을 했었단 말이에요. 피드백을 받았을 때 강사님께서 보시기에는 썸네일이랑 카피라이팅이 소구점을 명확하게 나타내지 않는 것 같고, 또 광고 돌렸을 때의 썸네일이랑 들어왔을 때 첫 이미지가 달라서 이탈이 많은 것 같다. 이걸 좀 수정을 해보자 해서 저는 수정을 하고 다시 돌렸습니다. 이게 삼 차 테스트였어요. 다시 돌리는 거. 어, 그래서 검색 광고랑 파워링크도 하긴 했었는데 일단 다 까먹기도 했고요. <laughs> 근데 면접 때 사실 크게 안 물어보셨어요. 크게 안 물어보셔서 패스하고, 마지막으로 메타 광고를, 일단 메타 광고는 스타에 보시면 그 비즈니스 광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 광고 돌리기 뭐 이런 거 조그맣게 있을 거예요. 그게 인스타 광고인데 페이스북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광고를 돌렸습니다. 그렇게 하면 타깃 선정하고 이런 것들을 했었고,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팔로워가 없는데 그냥 광고를 돌리면 차단을 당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게시글을 쌓고 팔로워 늘려주는 과정이 필수였어요. 팔로우는 제가 이걸 얘기를 주변 사람들한테 안 해가지고 진짜, 진짜 소수한테만 했는데 나쁘지 않았고, 게시글 같은 경우에 미리 캔버스를 이렇게 만들었었거든요. 그거를 그냥 하나씩 올렸었어요. 그리고 이 사진으로 이벤트를 만들어서 광고를 돌렸습니다. 실제로 한 분을 추첨을 해서 배러 쿠폰을 드렸었고요. 아, 처음에 아 이거 반응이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나 팔로우도 없는데 걱정을 했는데 광고 돌리고 이벤트 뭐 상품 걸고 하니까 생각보다 참여를 좀 해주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데이터 분석을 또 해가지고 이걸로 결론적으로 얻은 건 향후 retargeting 할 때 광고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고객 정보 있잖아요. 뭐 성별, 나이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워낙 빡센 프로젝트로 유명을 해서 좀 영상이 많이 길어질 것 같긴 한데 혹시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어떻게 하실지 조금은 감이 잡혔으려나요? 그래서 저는 마케팅 학원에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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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첫 인턴을 붙었었고요. 좀 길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학원 후기랑 장단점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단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솔직하게, 진짜 진짜 솔직하게 전 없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굳이 꼽자면 생각보다 조금 꽤나 빡센 프로젝트니까 좀 체력이 아니면 약간 여가 시간이 좀 없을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조별로 안 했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겠지만 조별에서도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잖아요. 뭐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문제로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일정이 좀 워낙 타이트해서 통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숙소비? 그래도 점심에 밥 먹어야 되잖아요. 밥값 정도가 들 수 있다. 네, 그 정도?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상쇄할 만큼 저는 정말 배운 게 많았고 정말 정말 신세계였어요. 시야가 완전 넓어졌고, 아 그리고 이거는 사업을 약간 준비해본 느낌? 근데 저는 판매 목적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그림을 못 그려요. 아까 보신 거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만의 장치로 사실은 만약 주문을 받으려고 한다고 하면 이거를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걸 아예 마련을 하지 않았거든요. 어쨌든 전반적인 그런 과정들을 제가 직접 해볼 수 있었던 정말 좋은 기회였고 제가 만든 상품도 더미죠. 가방에 아까 보셨죠? 맨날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상품 제작에 들어간 돈이나 광고비 등등 이런 것들 지원도 다 해주셔요. 해주시는데 뭐 저는 남자친구랑 쓸 목적이 있어서가지고 그냥 따로 청구하진 않았었고 광고비만 받았습니다. 또 단점으로 말한 숙소는 저 끝날 무렵에 학원에서 기숙사 오픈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위층이라 혹시 학원을 뭐 다니게 되신다고 하시면 음, 왔다 갔다 하기 편하시지 않으실까 싶긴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장점은 그 수업 들을 때 그 자료들 이런 거 다 제공을 해주시고 노트북, 충전기, 뭐 그 외 필요한 거, 뭐 받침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지원을 해주신 거. 그래서 수업 들을 때 피피티, 엑셀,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파이썬, 일러스트 이런 것들 찍먹이긴 한데 이런 게 존재하고 있고 어쨌든 조금이라도 배웠으니까 그 다음에 배울 때는 조금 어, 진입장벽이 낮아지는 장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병원 퇴사하고 여기 다닌 게 어쩌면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마케팅 학원 가서 엠디가 좀 아이러니하지만 엠디의 길을 가려고 했었던 것도 스마트 스토어 이후에 직접 도전을 해볼 수 있었던 것, 저는 여기서 용기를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저한테는 유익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영상은 또 스마트 스토어를 어떻게 준비해, 제가 막 사업자 등록부터 시작해가지고 방 뒤엎고 촬영하고 이것도 되게 많아요. 다들 포트폴리오 화이팅! 화이팅!